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기분을 또 사람의 뜻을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은혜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가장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과 또 물질과 또한 모든 것들을 온전히 정말 하나님을 위해 쓸 수 있는, 또한 믿음으로 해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사도행전 8장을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사도행전의 어떤 전체적인 구조를 좀 보겠는데요. 사도행전의 전체 내용 구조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방향임을 기억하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누가는 하나하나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지상명령이었죠. 복음이 예루살렘과 또 뭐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전파되는 모든 과정을 이 차례대로 쭉 기록해 놨습니다. 이 복음의 확산이라는 것을요, 이 지리적 관점에서 볼 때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 내에서 교회가 설립되고 확장되어져 가는 과정을 적었다고 보면 되고요. 이 8장부터 12장까지는 이 유대와 사마리아 및 팔레스타인 전역을 넘어 수리아의 이 안디옥까지 복음이 확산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13장 이후부터 28장까지는 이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한 선교 사역을 수리아 안디옥 교회 중심으로 쭉 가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부터 오늘은 8장을 볼 건데요. 이번 주간에 8장을 계속 다 볼 겁니다. 이 8장은 한마디로 장벽을 넘은 복음의 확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같은 민족이었지만 사마리아 땅에는 복음을 가지도 않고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빌립이 복음을 전했고요. 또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 빌립을 통해서 복음을 받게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게 장벽을 넘는 이 세계 쪽으로 나아가는 그 부분 중에서 조금 다른 각도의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8절인데요. 1절부터 3절까지는 이제 사도 바울이 옛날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교회를 박해할 때 주로 이 사울 중심으로 교회를 아주 강하게 핍박하면서 이렇게 잔멸하려고 했던 부분들을 보게 될 것이고요. 4절부터 시작해서 13절까지는 빌립을 통하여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확산되는 부분인데요. 그게 너무 길기 때문에 1절부터 8절까지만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1절부터 3절까지 사울이라는 청년이 일으키는 어떤 박해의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자, 지금 사울은요, 스데반의 죽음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사울이 가졌던 생각입니다. 왜? 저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율법을 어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 율법과 유대교를 깨뜨리는 자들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가 9장에 어디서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의 생각은 바뀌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이런 스데반의 죽음을 통하여 흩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예루살렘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조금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안주에 있으려고 하고 여러분끼리 모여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핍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핍박받아야 돼요. 왜? 흩어져야 되고 더 많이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날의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시작됐습니다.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진 거죠. 잘 흩어졌죠. 사도들도 가야 되는데요. 사도들은 아마 예수님이 올라가신 대로 다시 오실 거니까 그 어디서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았겠다 생각이 듭니다. 가야죠, 다. 가장 먼저 가야죠, 사실은.
나중에는 순교하러 다 갑니다. 지금은 못 간 거죠. 자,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스데반이 참 믿음이 있었지만 삶도 잘 됐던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경건한 사람들까지도 스데반에 대해서 슬퍼하고 크게 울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했어요. 그 중에 가장 그 스데반을 죽을 때 앞장섰던 사울이요, 이제 교회를 잔멸을 아예 씨를 말려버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이제 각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는 거죠. 이 아주 이제 잔인한 핍박이 시작된 거죠. 이게 이제 하나님이 교회를 확장시키고 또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임을 지금은 당장 몰랐겠지만 나중에는 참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를 알았겠죠. 자, 4절 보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보십시오. 흩어진 겁니다. 사울 때문에 또 핍박자들 때문에. 근데요, 흩어져가 가는데요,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한 겁니다. <laughs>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시작한 거죠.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숨어서 몰래 있었던 것이 아니라 과감하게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이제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5절부터 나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요, 빌립 집사입니다. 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요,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딱 전파한 겁니다. 그래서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그러니까 빌립은요, 어떻게 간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마리아로 간 거죠. 여러분, 사마리아는요, 아수르로 멸망당한 그 이후부터 그때가 이제 이 아수르가 이렇게 혼합 정책을 펴가지고 아수르가 다른 나라들을 어디다가 이 사마리아 땅에다 놔두니까 이게 섞여버린 겁니다. 민족이. 단일 민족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 남유다에 있던 유대인들은요, 사마리아를요, 멸시했습니다. 이렇게 둘러가고 사람 취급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 다가가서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그걸 빌립이 봤던 건지, 그 마음을 가졌는지, 주님이 주셨던지 어쨌든 간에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희한하죠. 은혜를 받으니까요, 그 사람들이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어떤 마음으로요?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창녀라도 아주 낮은 사람이라도 복음 받으면 끝나버립니다. 우리는 그들보다 더 나을다 할지라도 이 복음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요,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여러분, 이 빌립이라는 집사 말을 따르고도 이렇게 은혜 받았잖아요. 여러분, 목사 말을 듣고도 왜 은혜 못 받습니까? 왜 아직도 자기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까? 넘어서 버려 보십시오. 그게 여러분 축복이라니까요. 진짜 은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7절 8절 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항상 귀신을 쫓아내는 일과 병을 고치는 일은요, 복음이 전파되는 일이 항상 있었어요. 왜? 흑암이 영적인 것을 통해서 아예 사람을 장악하든지 질병을 주잖아요. 복음이 선포되니까 흑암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귀신이 나가기도 하고 병이 낫기도 하죠. 특히 우상숭배가 많았던 그 사마리아 땅에는요, 특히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까지도 낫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성에 큰 기쁨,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받으면 큰 기쁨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사모하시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날 만큼 진짜 복음을 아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랬어요. 지금부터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주님께 맡기자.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실패의 원인이 당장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요. 그 원인을 보는 눈이 필요하고요. 진짜 잘못됐고 갱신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탁 과감하고 확실하게 갱신해야 될 때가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요, 구원받은 자로서 삶 속에서 참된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현장 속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 자녀다운 삶을 살면 됩니다. 세상의 거짓 성공에 속지 않는 삶. 또 교인이나 여러 사람들의 어떤 말이든지 시험에 들지 않는 삶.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삶. 그 삶이 우리 인생을 가장 자녀답게 만드는 삶이 됩니다. 저는 이제 사도행전 8장으로 쭉 들어가면서 조금 더 다르게 이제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틀에 묶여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들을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어디로 들어가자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응답을 받자. 우리 속에 환난과 핍박을 넘어설 만큼의 축복을 누리자. 그래서 진짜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스데반은 알고 순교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과 통하는 축복을 누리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빌립처럼 정말 현장에서 큰 기쁨을 맛볼 수 있을 만큼 전도운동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에, 물질에, 환경에 또 여러 갖가지에 속지 않게 하시고 진짜 전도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